네, 안녕하세요. 청년취업공작소 오박사입니다. 오늘은 2021년 온택트 채용설명회 두 번째 시간인데요. 오늘은 비욘드더드림 기업을 모시고 한번 같이 이야기를 나눠볼 텐데요. 오늘 특별 게스트를 모셨습니다. 이렇게 많이 꽉 이렇게 저희를 채워주시는데, 먼저 문두영 부장님, 성종희 사원님, 박찬수 사원님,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여러 가지 궁금한 게 많은데요. 먼저 오신 분들 간단하게 1분 자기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네, 부장님부터.
네, 안녕하세요. 저는 주식회사 비욘드더드림에서 콘텐츠 총괄 기획을 담당하고 있는 CCO 문두영 부장이라고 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비욘드더드림에서 빅데이터 담당을 하고 있는 송종희라고 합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3D 모델링을 맡고 있는 박창수 사원이라고 합니다.
아, 반갑습니다. 두 분 다는 요즘에 핵심 기술들을 갖고 계셔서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네.
저는 이제 그런 문과라고 소위 이런 전공, 비전공자라서, 그런 부분들 보면 기술을 갖고 있는 분들 되게 부럽더라고요. 빅데이터, 3D 모델링. 네, 좋습니다. 오늘 여러 가지 이런 얘기를 같이 나눠볼 텐데요. 부장님, 그 비욘드더드림이라는 게 무슨 뜻일까요?
네, 정확하게 꿈의 가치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사람, 기술, 그다음에 콘텐츠를 연결하는 그런 융합적인 형태의 기업을 꿈꾸는 저희 회사의 어떤 main name이라고 되겠습니다. 그래서 비욘드더드림이라고 저희 회사명을 이렇게 정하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러시구나. 그럼 기업은 언제 생기셨나요?
2017년에 일단 기업이 시작이 됐고요.
네.
원래는 저희가 팬과 아이돌을 연결하는 커뮤니티 플랫폼인 팬더라는 플랫폼을 운영을 했었고, 소비자와 판매자 연결하는 live commerce 믿고사자 9위를 저희가 런칭해서 운영을 하다가 본격적으로 컨텐츠, 크리에이티브적인 컨텐츠 사업을 확장하고자 저희가 컨텐츠 이제 연구소를 설립을 했고, 그 연구소에 이제 저희 직원들이 이제 투입이 돼서 지금 현재 저희가 컨텐츠 IP, 배령난신이라는 이제 시리즈 IP를 현재 제작을 하고 있어요. 네네. 그래서 첫 퍼블리싱은 웹툰을 준비하고 있고, 네네. 그리고 이제 저희가 그걸 기해서 11월에 부산에서 넥스트에서 개최하는 넥스트 콘텐츠 페어라는 큰 행사가 있습니다. 거기에서 또 이제 인천 시쪽에서 도와주셔가지고 인천 공동관에 함께 포함이 되어서 출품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콘텐츠라고 하면 굉장히 여러 가지 생각하시는데 진짜 여러 가지 다 하시네요.
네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웹툰부터 또 지금 이렇게 식품까지 같이 하시잖아요.
네네. 현재 콘텐츠가 이제 식품과 연결 지을 때 많이들 이해하실 텐데, 지금 저희 나가는, 아까 상품으로 나가는 야피자 야오토끼 캐릭터가 저희 현재 웹툰에 실제로 이제 등장하는 캐릭터, 네, 고양이 요괴 캐릭터를 채용을 했어요.
네. 네.
네, 그래서
그러니까 그런 또 콘텐츠들을 활용해서 제품을 만들고, 아, 그렇게 하시는군요.
네네.
그러니까 일단 또 기반이 플랫폼으로 갖고 계시고, 그럼 지금 기업은 지금 부평구에 있으시죠?
네네네. 네, 그런 거 있습니다.
테크시티에 있고, 제가 알기로 가산 디지털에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네. 네네네.
아, 그럼 직원이 그럼 지금 몇 명이세요?
실제 비욘드 드림에 소속된 직원은 대표님을 포함한 20명, 네, 20명 이하로 구성되어 있고요.
네.
아직까지는. 그리고 이제 계속해서 채용에 들어갈 거고요. 그리고 저희 이제 같은 또 협력사가 있어요. 협력사 같은 경우에는 이제 좀 직원이 좀 저희보다 좀 더 많이, 네, 형태로 진행되고 있고, 그 해당 기업과 저희 비욘드 드림은 같은 기업이라고 보시면 돼요. 네, 거의 같은 기업으로 함께 운영하고 있고, 그래서 모든 제반사항을 함께하는, 네, 그런 덕분입니다.
아까 이제 협업도 하는 기업들이 있고, 그럼 아까도 이제 말씀드렸지만, 비욘드 드림만의 어떤 차별화된 장점?
네네네.
여러 가지 하고 계시지만 뭘 것 같으세요?
일단은 첫 번째로 많이들 이제 개발, 그 다음에 IT, 기술, 그 다음에 식품 제조 이런 쪽으로 생각하시면 대부분 좀 단순화되어 있는 것만 생각을 하세요.
네.
근데 여기에 과연 이제 크리에이티브한 컨텐츠가 얹어지게 된다면 어떨까라고 생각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는 항상 주된 것은 콘텐츠 크리에이티브고요. 거기 아래 저희 IT 개발, 그 다음에 식품 제조, 유통, 그 다음에 관련된 기술들 이런 것들을 함께 융합해 나가는 그런 좀 콘텐츠가 앞서 있고 기술이 뒤따라가는 그런 형태의 기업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굉장히 아이디어 지향적인 기업일 것 같아요.
아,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뭔가 새로운 트렌드에도 민감해야 되고 뭔가 계속 다각적인 노력을 하시는데, 그래도 저는 되게 궁금했던 게 아까도 잠깐 호떡 얘기 나왔잖아요.
네네네. 네네네.
그게 어떻게 하다가 그걸 하시게 되셨어요? 네.
일단은 지금 많이들 이제 뭐 쇼핑몰이나 이런 데서도 이제 1인 가구가 늘어나고, 그 다음에 간편 조리식품이 대두가 되고 있어요.
네. 네.
제가 뭐 리서치를 하기로는 2022년도에는 약 3조 규모로 시장이 확대된다고 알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워낙 1인 가구나 또 코로나 장기화로 인해서. 그래서 근데 이왕 먹는 거 간단하게 먹어도 좀 좋은 거 먹어보자, 맛있는 거 먹어보자 취지에서 이제 해당 사업이 시작이 됐고요.
음.
네, 기존에 판매되는 냉동 피자보다는 금액이 조금 더 올라 있는 것은 그만큼 좋은 재료, 그 다음에 그만큼 더 많은 양을 제공해 드리기 위해서 저희가 그렇게 노력한 거고요.
음.
네, 그렇게 해서 건강한 먹거리, 네, 좀 맛있는 것들을 여러분들께 제공해 드리기 위해서 또 여기다가 저희가 재밌는 이야기거리를 얹어서 드리고, 네네네.
음. 음. 아, 이 음식하고? 어떻게 이야기?
그러니까 저희 모든 음식들에는 캐릭터 지향적인 게 있어요.
네.
이번 같은 경우에는 고양이.
어, 아, 그것도?
저희 고양이 이름이 꾸오또예요. 예, 꾸오또. 그냥 피자를 구웠어.
아, 아, <laughs> 그것도?
호떡을 구웠어. 네네네.
<laughs> 어, 아,
실제로 또 꾸오또라는 이름이 이탈리아에서는 요리사를 꾸오라고 얘기하고요.
아, 예.
숫자 8을 오또라고 얘기해요.
예, 예, 예.
숫자 8은 뭐 중국에서 이제 얘기하는 이제 좋은 숫자죠.
네, 네.
네, 복을 가져오는 숫자. 그래서 저희가 꾸오와 오또를 합쳐서 꾸오또라는 이름을 이제 해석을 하게 됐고요. 그래서 해당 또 이 꾸오또라는 캐릭터는 실제로 저희 이제 그 벼락나시 시리즈에 등장하는 고양이 요괴예요. 네, 사람 말 알아듣고 사람하고 의사소통이 가능한, 네, 그런 캐릭터입니다.
아, 갑자기 좀 세대가 다를 수 있는데 저희 어릴 때 뭐 이렇게 사면 거기에 이런 뭐 이렇게 스티커 같은 거 나오고 이런 거 많았거든요.
아, 네네네네네.
약간 그런 거랑 비슷하다고 생각하면 될까요? 어떤 걸 보고 그런 음식을 먹고 뭐 아니면 뭘 모으거나 아 그런 게 좀
네, 닮았다고 볼 수 있겠죠. 네네네. 저희는 이런 이제 뭐 아직 모으는 그런 커리큘럼 이렇게 모으는 그런 거 없지만, 컨텐츠는 없지만 향후 그런 것도 개발할 생각입니다.
없지만 네. 아, 그러시구나. 그 다들 호떡을 드셔보셨어요, 피자?
네.
네. 어떻게 맛있어요? <laughs> 아닌 것 같은데 <laughs> 맛있어요. 역시 제가 궁금한 게 어떻게 먹어야 맛있나 이것도 잠깐 얘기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제가 혼자 살아서 아직은 그냥 전자레인지에 돌려 먹는 수준밖에 안 되는데 그래도 맛있어요.
아, 네. 아, 그래도 맛있다. 부장님.
일단은 피자 같은 경우에는 오븐이나 에어프라이기를 이용하시면 정말 맛있게 드실 수 있고요.
네. 네. 네.
전자레인지 같은 경우에는 일단 와트수에 따라 다르긴 한데, 제가 개인적으로 먹을 때는 일단은 저 같은 경우에는 1분 정도 해동을 해요.
음.
그 다음에 원래 이제 그 피자에는 뭐 3분을 돌리세요라고 되어 있는데, 저희 집 같은 경우는 지금 1000와트를 쓰고 있는데 저희가 1분 한 20초 돌립니다.
아,
네, 그럼 정말 먹기 좋게 잘 익고요. 이건 이제 저만의 방식이고. 네, 그리고 호떡 같은 경우에는 물론 뜨겁게 드셔도 좋아요. 근데 저는 일단은 그냥 꺼내놓고 자연 해동시킵니다.
음.
그러면은 시원하게 드실 수 있거든요.
아, 그거를 또.
네, 되게 쫄깃쫄깃합니다. 네. 자연 해동도 바로 먹을 수 있다는 거.
저는 그 피자도 그렇지만 호떡을 그 약간 그 기름이 있잖아요. 프라이팬에 좀 넣고 기름을 살짝 두르고 해 먹었더니 너무 맛있는 거예요.
네네네네. 네, 이거 진짜 맛있죠.
예, 그래서 특히 뭐 피자도 맛있지만 호떡이 이제 맛있더라고요. 근데 제가 대표님 말로 아까 잠깐 뭐 훌륭한 맛있는 먹거리, 건강한 먹거리 얘기하셨는데 원래 이렇게까지 이렇게 잘 팔리라고 생각을 못 하셨다는 얘기 잠깐 들었는데 혹시 아세요?
네.
예, 그러니까 원래는 플랫폼을 홍보하려고, 그러니까 이런 캐릭터를 홍보하려고 만들었는데 그게 그냥 잘 돼가지고 이렇게 또 본격적으로 하시게 됐다는 얘기를 잠깐 들었거든요.
일단은, 네네네네네. 아, 네, 뭐 비슷한데요. 일단은, 먹거리라기보다 원래 콘텐츠가 주가 되고 먹거리가 따라오는 형태의 사업 형태였다가 저희가 만든 상품이 많이들 좀 호응이 좋고 많이들 좋아해 주셔가지고 특히 이제 흔히 말하는 요즘 말로 잼민이 그 사이에서 저희 캐릭터와 호떡을 많이 좋아하시더라고요.
아, 네. 음, 음, 음,
워낙 이제 저희가 또 뭐 홍보나 이런 것도 유튜브로 많이 하다 보니까 그래서 인기 상품이 돼서 많이 나오고 있는데, 그래서 이걸 아니면 저희가 조금 더 앞서 내보자.
아, 음, 음,
그리고 여기에 추가적으로 다양한 먹거리를 개발해보자 라고 생각해서 이제 개발을 하려고 하니까 이제 많은 또 개발사가 필요하더라고요.
음. 그쵸.
공장도 필요하고, 그다음에 개발자도 필요하고, 그런 부분에서 저희가 이제 사업 확장을 크게 진행을 했고요. 네.
그러니까 얘 지금 OEM 방식으로 했던 걸 이제 제조까지 하시는 거예요.
네네네.
그래서 지금 공장을 만들고 계시네요.
네, 공장 같은 경우에는 내년에 저희가 오픈을 예정으로 지금 이제 공장은 지금 이제 저희 가산에, 아니 가산이 아니라 성남도에, 네, 서구, 네, 네,
어, 어디에서? 아, 인천 서구. 아, 거기에 공장까지 또 하시는 거예요?
네, 지금 준비 중에 있습니다.
와, 그러시구나. 그러면은, 그것도 또 얘기해 보니까 프랜차이저도 지금 만드신다고 들었어요.
프랜차이즈 같은 경우는 현재 지금 두 가지 브랜드가 런칭이 되어 있고요.
네. 네. 어.
하나가 이제 카페 야라는 이제 커피와 디저트가 이만큼.
아, 카페야?
네네. 근데 여러분이 지금 이번에 이벤트로 사업 받게 될 호떡 있잖아요.
아, 네.
그 호떡을 좀 더 다양한 디저트로 베리에이션, 네, 그런 디저트가 이제 추가되고 거기에 이제 음료들이 추가가 돼서 드실 수 있도록 나온 거고요.
네. 그것도 그 프랜차이즈 런칭해가지고 같이 하시는 건가요?
네네네네. 현재 지금 저희가 지금 쇼샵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저희 회사 건물 내에 현재 오픈돼 있고, 지금 이제 뭐 브랜드 이름 말해도 되나요?
아, 네. 네. 네네네.
지금 스타필드, 부천 스타필드랑 그 다음에 고양 스타필드, 그리고 이제 곧 안성 스타필드까지 카페야 브랜드가 지금 안성 오픈 예정이고, 지금 부천하고 그 다음에 고양에 현재 오픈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아, 어, 음. 아, 지금 오픈돼 있어요?
네네.
그럼 직영점인가요?
네, 직영입니다.
아, 그럼 지금 얘기를 들어보니까 회사가 일이 막 점점점 굉장히 많은 일들이 있으신 것 같아요. 그죠?
네네네네.
예. 아, 그거는 또 그만큼 사람을 많이 뽑으시겠네요. 지금.
네, 그렇죠. 지금 계속해서 채용을 하고 있고요.
아, 어떻게 보면 굉장히 다각화된 사업 진행을 하고 계시고, 또 굉장히 또 요즘에 아주 핫한 아이템들을 가지고 하시는데요. 그런 어떻게 보면은 사실 비욘드 더 드림의 비전? 앞으로 해야 될 거? 최종 목표가 뭘 것 같으세요?
일단은 <clears throat> 저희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가치와 꿈을 실현하는 기업, 그래서 인간, 그 다음에 기술, 그리고 콘텐츠를 함께하는 기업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네. 음, 음,
그래서 저희는 단순히 어떤 한 가지 사업에 국한돼서 그것이 잘 돼가지고 뭐 확장하고 그런 것보다는 좀 다방면으로 좀 체계를 쌓고 싶어요.
음, 음,
그래서 특히나 최근 같은 경우는 코로나가 장기화되면서 많은 프랜차이즈, 가맹점들이 좀 이렇게 힘든 상황이시잖아요.
음,
네. 그래서 그런 분들에게 더 좋은 재료, 더 좋은 어떤 시스템을 이제 주고자 하는 사업이 이제 붐을 이루고 있습니다.
음,
뭐 이제 대표적으로 이제 저희가 3PL이라고 해요.
음. 3P? 네.
네네네.
그게 뭐죠?
그러니까 이제 제조부터 식품을 한 기업이 다 하는 거예요.
아, 어.
안전하게. 그래가지고 그 가맹점주나 중간, 네네네.
제조부터 유통까지.
그래서 중간에 마진이 줄어들고 그 다음에 기업 자체가 총괄을 하기 때문에 조금 더 가맹점주들 이런 분들에게 불안 요소를 해결하고, 그리고 힘든 시기가 올 때는 기업과 가맹점 같이 함께하는 그런 시스템이 현재 지금 구성이 되고 있고, 저희는 여기다가 콘텐츠를 더 얹어서 4PL, 더 나아가서 뭐 5PL 확장되는 그런 개념으로 나아갈 예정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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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기존의 프랜차이저 시장에 일단 플랫폼 플러스 컨텐츠 이런 것들이 같이 결합돼서 좀 어떻게 보면 스토리가 있는 <laughs> 그런 기업으로 성장하시겠다는 생각이신 것 같아요.
네네네. 네. 네, 맞습니다. 저희는 일단 우선적으로 가장 먼저가 콘텐츠 크리에이티브, 그 다음에 IT 개발, 식품, 제조, 유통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네. 음. 네. 또 오늘 사실 대표님이 나오고 있는데 대표님 많이 바쁘시겠네요. 네.
일단은 저희가 이제 다음 날에 꽤 중요한 협약식이 있어요.
네. 네.
네, 이제 저희가 이제 중국과 미국의 수출을 이제 지금 말씀드린 호떡을, 네, 수출 준비 중에 있어가지고, 그래서 좀 규모가 있고 좀 이렇게 탄탄한 그런 이제 상사 기업과 협약식이 있습니다.
네. 네.
그거 준비하시는 분들 바쁘세요.
오, 중요한 날이네요.
네.
그래서 우리 대표님 아주 그냥 굉장히 바쁘신 것 같은데, 오늘 대표님은 저는 몇 번 뵀어요.
네.
굉장히 좋으신 것 같은데, 지금 이 방송을 보고 계시려나 모르겠네요.
틀어놓고 일을 하고 계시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laughs> 그래요. 이제 우리 이제 여기 계신 분들하고 같이 얘기를 좀 해보려고 그러는데요.
네.
우리 이제 또 채용 분야라든가 기업에 대한 얘기 조금 이따 또 하고요. 우리 어떻게 보면 부장님 같은 경우 어떻게 입사하시겠어요? 네.
일단은 저는 기존에 이제 그 콘텐츠를 제작하던 방탈출을 만드는 제작하던 회사에서 이제 네네네.
네. 방탈출이요?
거기서 이제 스토리를 만들고 방을 만들고 이제 뭐 기획을 짜고 문제를 만들고 이런 일들을 이제 기존에 해오다가, 그 전에는 저는 이제 좀 이제 작가 활동을 좀 하고,
네. 아. 아, 좀 신기해요. 그런 걸 누가 만드나 했더니 여기 있네요.
네네.
<laughs> 저런 거 어떻게 만들지 이랬는데.
이런 걸 해오다가 이제 잠시 코로나 때문에 아무래도 그쪽이 이제 수요가 매우 줄어들면서 어려운 상황이 들었어요.
아. 네. 네네네. 맞아요. 아,
네, 그래서 좀 잠깐 쉬었다가 이제 해당 기업에서 이제 콘텐츠 기획자를 찾고 있다.
네. 아,
그래서 이제 제가 입사 지원했고 다행히 경력을 좀 잘 인정해 주셔서 이제 총괄자 일을 하게 됐습니다.
네. 네. 2인자신 거죠. <laughs> 왜냐면 대표님이 꼭 말할 때마다 여기 다 모든 걸 미루시더라고요. <laughs>
2인자는 아니고요. 그냥 지금 현재로서는 제가 그래도 이제 대표님하고 좀 결이 맞다거나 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아, 그래요. 또 그런 것도 좀 궁금하기도 해요. 여기 지금 들으시는 분들이 이제 취업 준비하시고 그런데 어떤 기업의 결이 맞는다는 게 참 이게 쉬운 건 아니잖아요. 그래서 이 두 분들도 어쩌다가 여기 입사하시겠어요?
저는 전공이 산업공학과를 나왔는데, 그래서 데이터를 분석하고 이런 전공을 했었거든요.
네. 네. 네.
그래서 회사에서 이런 직무를 뽑는다고 해서 지원을 할 때 대표님과 면접을 보는데 대표님께 이것저것 많이 물어보는데 대답을 잘 해주시고 회사가 좋을 것 같아서 이 회사에 다니게 됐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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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지금 그러면 그 직장생활 몇 년 되셨어요?
저는 이제 6개월.
아, 여기 6개월? 그 전에는 없어요?
네, 네, 제 신입이라.
아, 그럼 대학 졸업하고 지금, 그럼 대학 졸업하고 바로 취업하신 거예요?
네, 한 1년 정도 돼서.
아, 1년. 여기 지금 계신 분들, 듣고 계신 분들 있어요. <laughs> 지금, 아, 나중에 취준생의 마음을 되게 잘 아시겠는데, 그럼 1년 있다가 바로 취업한 직장이 여기예요?
네, 네, 네,
그럼 비교 대상이 없긴 할 텐데, 첫 직장이잖아요.
네, 네.
지금 6개월 되셨다고 했는데, 어떠세요?
일단 스스로 일단 돈을 버는 게 처음이잖아요.
네.
그래서 회사 다니는데 아직 재밌는 것 같고 뿌듯하기도 합니다.
월급이 많은가 봐요. <laughs> 좀 이따 다시, 아니, 이렇게 돈을 많이 이렇게 좀 세이브도 하시고 그러세요?
그건 아직.
아, 근데 일단 내가 벌어서 내가 돈을 쓸 수 있다는 게 굉장히 좋습니다.
<laughs>
맞아요. 뭐 직장, 그러니까 저는 경제활동을 하니까 취업을 한다는 게 자기 스스로 경제활동을 하는 거니까 그런 것들을 느낄 수 있다는 게 좋다는 것인 것 같아요. 그래서 어쨌든, 작년에는 그럼 1년 동안 쉬셨겠네요.
네, 코로나가 터져서
아, 코로나로. 그래서 회사는 어떤 것 같아요?
회사요?
네.
회사 다 분위기도 좋고 다니기 좋은 것 같아요.
네. 왜 그냥 솔직하게 얘기해주세요. <laughs> 자, 여기 어떠세요? 어떻게 하다가 여기 들어오게 되셨어요?
저는 여기 오기 전에 공익하면서 3D 모델링 쪽 학원을 한 2년 다녔어요.
네. 네. 아,
그래가지고 내가 좋아하는 분야니까 포트폴리오 잘 준비해서 취직해보자.
네. 네. 네.
그래서 회사 여러 군데 한번 노는 과정 중에서 면접 제의가 오셔가지고 왔는데 또 비전도 저랑 생각하는 것도 괜찮은 것 같고 메타버스 쪽에서도 더
네. 네.
발전할 메타버스도 체험할 수 있어 보이니까 네, 그래가지고 취직을 하시는
네. 결심을 하셨어요. <laughs> 아, 아직은 얼마 안 되셨죠?
<laughs> 아, 한 달밖에 안 됐어요.
예. 혹시 그럼 전에는 다른 직장 다니시진 않았겠죠?
아니요.
다니셨어요?
고등학교, 공업고등학교에서
네네네.
금형 쪽 일을 한 2년 했었어요.
아, 금형.
네.
금형하다가 지금 다른 걸로 전혀 다르지 않지만 금형의 기본 원리를 알고 있으면 도움이 되겠는 거죠.
네. 뭐라고 해야 되지?
예.
좀 hard surface 만드는 데는 생각보다 괜찮게.
그죠? 예. 예, 그죠.
네.
감각이 있으실 것 같아요. 예. 아, 그러니까 새롭게 그러니까 전공하고 다른 것도 배우셔서 하신 거네요?
네. 그냥 공익하는 시간 동안 좀 시간이 아까운다는 생각 때문에 학원을 다녔어요.
아, 네. 그때 공익하면서 학원 다닐 수 있어요? 저녁 때?
네네네네.
아, 자비로?
네, 자비로.
아, 야, 요즘 공짜로 하는 훈련이라 자비로 해서 2년 배우셨군요.
네, 네.
그럼 지금 하는 건 어떻게 된 3D 모델을 말씀 바꾸셨어요?
그냥 영상 쪽에서도 관심이 있었고, 이제 배우던 것도 3D 쪽 카티아나 그런 것들이어가지고, 아, 그러면은 CG 쪽도 한번 배우면 재밌겠다.
네. 음, 음,
그 생각 때문에 한 2년 배웠어요.
괜찮아요. 지금 막상 구현을 하니까 재밌어요.
네, 재밌어요. 재밌어요.
근데 재밌어 보이네요. 잘하세요?
아, 예, 잘합니다.
<laughs> 자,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여기 이제 문정우장에 계시잖아요. 그냥 느낌에 어떠신 분이세요?
네, 유쾌하시고,
네. <laughs>
스토리텔링이 좋으신 분 같아요.
스토리텔링이 좋으세요?
<laughs>
아, 그러니까 잘 말씀을 잘 하신다는 얘기인가요?
네.
네. 아, 일단 여기 이 안에서 모든 얘기들을 하시고, 네.
네.
그러니까 스토리텔링이 좋으시다. <laughs> 그러니까 능력에 대한 얘기인가요? 이렇게 하실 때? 아니면 말씀을 잘하세요?
그렇죠. 말씀을 잘하세요.
아, 잘하시네요. 그렇죠. 또 어떠신 것 같아요?
부하 직원들을 좀 잘 챙기시는 분 같아요.
아, 너무 사전에 제가 질문을 드려서 <laughs> 준비를 하고 오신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사장님 안 계시잖아요. 우리 사장님 어떠세요?
일단은
<laughs> 네.
저희 대표님은
네.
되게 신중하세요. 그냥 지금 보시면은 되게 다방면으로 사업을 진행하고 있어서 뭐 저렇게 막 다발적으로 하게 되면은 되게 힘들지 않을까 하시는데 하나하나 모든 것들을 다 기획 짜시고 그에 따르는 것들을 되게 신중하게 결정하셔서 진행하시고요.
음. 네.
그래서 그리고 제가 속도 있게 지금 사업을 해 나가고 있지만 그 어느 하나하나 빠지는 게 없어요.
음.
네.
이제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보면은 좀 예를 들어서 그 속도를 이해 못하거나 혹은 회사가 나간 방향을 조금 버거워하시는 네, 그런 일들도 간혹 있을 수 있어요.
음, 음. 그렇죠.
네, 하지만
여러 가지가 하고 계시니까.
절대 제가 지금까지 대표님을 일을 하면서 얘기했던 바는 지금까지 무리 없이 네, 되게 체계적으로 잘 사업은 진행되고 있고요. 그 신중함 때문에 저희가 크게 회사가 뭐 휘청거리거나 삐그덕거리고 네, 그런 일 없이 잘 진행되고 잘 성장해 나가고 있습니다.
음,
그리고 되게 서스럼 없으세요.
음, 음.
네, 농담도 잘하시고요. 좀 아재지만 네.
<laughs> 그러세요? <laughs> 네, 거의 직원들이 지금 나이대가 어때요, 그러면?
일단은 저희는 네,
부장님이 제일 많으시고. <laughs> 네.
저는 저 나이 또래 30대 후반에서 40대 초반 직원은 많이 없고요.
네. 아,
대부분 이제 30대에서 20대 그 정도 있어요.
20대, 완전히 20대. 평균 연령을 좀 늘리시는 역할을 하시겠군요. 그죠?
그렇죠.
<laughs> 거의 20대 직원들이셔서 아무래도 같이 좀 이렇게 같은 친구들끼리 있으면 좀 편하시겠어요, 분위기는.
근데 분위기.
네, 여기 누디라는 분이 회사 분위기 너무 좋아 보여요 이러는데 그런 건가요? 쇼인더 분위기 아니죠? <laughs> 그래서 아무래도 좀 젊은 친구들끼리 있어서 아이디어 제안되고 이런 게 많을 것 같아요.
네.
네, 알겠습니다. 저도 대표님, 근데 대표님 되게 편해 보이세요. 근데 굉장히 치밀하고 이렇게 안 보이시는데 되게 유해 보이고 그냥 되게 편안해 보이고 이런 것만 있는데 굉장히 치밀하게 준비하시고 이런 게 있으신 거예요.
네. 외유 내강형.
아, 진짜 보면 되게 편해 보이시잖아요. 아, 그러시군요. 우리 대표님이 또 그런 분이시니까. 저는 근데 되게 중요한 게 기업에서 아마 우리 부장님도 다녀보셨겠지만 이렇게 특히나 이제 중소기업에서는 대표 역할이 굉장히 중요해요.
아, 그렇죠. 매우 중요하죠.
대표의 캐릭터가 어떠냐에 따라 회사 분위기가 되게 달라지는 것 같아요. 그죠? 그래서 아마 이제 어쨌든 이 세 분이 검증한 결과 대표님은 괜찮아요. <laughs> 맞아요. 자, 그리고 그때 얘기 들은 바로는 꽤 여러 가지 지원도 뭐 많이 여러 투자처도 많고 뭐 자금도 안정적이고 이런 얘기 들었어요.
네네네, 그렇습니다.
그죠? 능력이 좋으신 것 같아요. 네, 그런 것들을 끌어올 수 있는 것 자체가. 좋습니다. 그러면 그 지금 이렇게 비욘드더드림 다닐 때 뭐 짧은 기간이지만 많진 않지만 첫 직장이지만 어떨 때 아까 이제 일을 할 때 가장 재밌다고 느낄 때가 언제예요?
뭔가 성과가 있을 때.
아, 성과.
네.
어떤 성과?
예를 들어서
네.
데이터, 저 같은 경우는 데이터를 이제 수집하고 이런 일을 하는데 데이터를 수집을 하는 크롤러라는 걸 만들 때가 있어요.
네. 네.
개발을 해서 잘 작동되고 이럴 때 가장 뿌듯합니다.
뭔가 무에서 유를 창조한 그런 느낌, 성취감 그런 것들.
네.
또 어떠세요?
캐릭터가 완성되고 다른 사람들이 잘 만들었다 이런 거 할 때.
궁금하다 그런 거.
<laughs>
참. 그런 걸 딱 작동되고 우리 부장님.
일단은 물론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스토리텔링 저희 이야기가 이제 저희 사업 분야별로 이제 잘 step by step 되어갈 때 이제 좀 내가 뭔가 앞에서 그래도 이 친구들하고 함께함에 있어서 내가 좀 누가 되지 않는다 생각이 들 때 때문에 기분이 좋고요.
네.
그리고 회사가 성장해가는 과정을 제가 도와드리잖아요. 대표님과 함께. 그러면서 뭔가 그때그때 이루어지는 어떤 성과들이 있어요. 그러면 제가 직접적으로 관여하지 않았더라도 그런 것도 완성될 때 보면은 네, 회사 직원으로서 네, 뿌듯함을 느낍니다. 네.
여기 보면 영희의 월드가 20대 분들이 많은 회사 분위기는 어떤지 궁금해요. 우리 영희의 월드 보면 20대 분들하고 <laughs> 일을 같이 안 해보셨나 본데 어떨까요? 20대들이 많으면 분위기가?
다들 밝고 좋아요.
네. 그리고 뭐 이렇게 뭐 밥 먹는 거 이런 거 할 때도 뭐 각자 알아서 먹고 싶은 거 먹고 어때요? 그런 거는?
일단은 저희가 이제 식사 문화가 좀 다른데 저희가 이제 파트별로 좀 달라요.
네. 네네. 그거 중요해요. 네.
네. 일단은 컨텐츠 파트 쪽은 식사는 자유롭습니다.
네. 아무 때나 가요.
네네. 왜냐면은 이 빈도가 서로 시간대가 다를 수가 있기 때문에 딱히 점심시간 국한해 두진 않아요.
음,
그래서 뭐 좀 밀리기도 하면 밀릴 만큼 아니면 먼저 먹을 수 있으면 먼저 먹을 수 있고요.
음, 음,
반대로 이제 commerce 라인 쪽은 조금 더 체계가 있어서 식사에 맞춰서 식사하시는데 저희 구내 식당이 있어서 식사 지원을 해야 되기 때문에 식사를 하게 되시는데, 그리고 최근에는 그래도 좀 건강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저희 주점 같은 경우에는 같이 도시락 싸고 다녀요.
음, 음. 아, 아, 그래요?
네네네. 그래가지고 본인이 먹고 싶은 것들.
도시락을? 안 귀찮아요? 본인이 직접 싸는 거예요.
아니, 건강도시락 파는 거.
어머님께서? 아, 건강 도시락 파는 걸 사온다고요?
냉동고 갖고 와가지고.
각자.
<laughs>
여기 도시락을 갖고 오세요?
네, 저는 제가 싸서 네.
싸서. 특별한, 이렇게 그냥 밖에서 먹으면 더 맛있는 거 많지 않아요? 건강?
너무 앉아있다 보니까 <laughs>
아, 관리상. 혹시 운동도 하세요?
해야죠.
아, <laughs> 여기는?
<laughs>
한 3일 정도 헬스장 가요.
아, 헬스요? 와. 뭐 요즘 어쨌든 20대들도 굉장히 운동 열심히 하더라고요. 부장님?
안 하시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 살짝. <laughs> 네.
운동 안 한 지 꽤 오래된 것 같은데요.
아, 그러시구나.
네.
어쨌든 되게 자기 관리를 또 열심히 하시나 봐요. 그죠? 그래서 결론적으로 비욘드 드림만의 어떤 조직 문화, 기업 문화, 아까 뭐 분위기 얘기하셨는데 그런 게 있는 것 같으세요? 비욘드만의.
좀 자유롭다?
자유롭다. 네. 그러면 뭐 야근 같은 거 많아요? 야근 같은 거 많이 할 수도 있겠네요. 콘텐츠.
저는 아직 급한 게 없어서.
아, 아직까지는. 야근 별로 없어요?
네,
그럼 굉장히 그 워라밸 이런 거 좋겠네요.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일단 그 야근 같은 거. 우리 부장님도 야근을 안 하세요? 왠지 많이 하실 것 같아요, 부장님 혼자. <laughs> 부장님 혼자 왠지 사무실에 앉아서 그렇게 계실 것 같은데요.
아니, 회사가 이제 좀 이렇게 이제 나아가는 방향이 있기 때문에 뭐 야근이라기보다는 이제 다양한 업무를 처리하다 하다 보니 좀 시간이 늦을 수 있는데, 네, 그렇다고 해서 뭐 열정페이 이런 거 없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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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저희는 일한 만큼 저희가 다 페이를 지급합니다.
자유롭고, 어쨌든 이렇게 너무 뭐 하드하게 일하지 않는다.
네.
그럼 월급은 뭐 만족하세요?
네.
오! <laughs> 진짜요? 여기 어떠세요?
저도요.
그래요? 이야, 얼마인지 얘기 안 하시겠지. 만족한대요. 부장님은?
네, 뭐 아직까지.
우와, 뭐 다 갖췄네요. 월급도 만족할 정도고, 그다음에 일도 그렇게 많지 않고, 사장님도 좋고, 분위기도 좋고, 와, 훌륭한 것 같아요.
사실상 뭐 예를 들어서 정말 뭐 다들 원하시는 연봉이 있을 거 아니에요.
예. 네. 네.
이만큼 받고 싶은데 능력에 비해서 물론 그거를 100%까지 채울 수는 없을 수도 있어요.
음. 음.
단 그에 상응하는 충분히 납득할 만한 수준의 저희가 연봉을 이제 제안해드리고 하고, 만약에 어떤 예를 들어서 신입 같은 경우에는 사실상 높은 연봉을 드릴 수는 없는 상황이잖아요.
음. 음.
아무래도. 네. 그러면은 어떤 업무라든가 이런 부분 충분히 조절해 드리기 때문에, 네.
음.
그래서 아마 하는 일 대비 내 연봉이 나쁘지 않다 정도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음. 음. 그래도 훌륭한데요. 어쨌든 더 주면 좋겠는데 이런 말이 안 나와서. <laughs> 그러니까 그만큼 할 수 있다는 얘기일 거 아니에요. 6년 이전이면. 네, 좋습니다.